중용 10장까지 이제 마무리를 하셨고요.
예, 네,
지난 시간에 주역 얘기가 나와서 그 괘를 가지고 말씀하셔서 뭐 전 박근혜 대통령 당선자 에피소드나 문재인 대통령 당선됐을 때 그 에피소드 말씀해 주셨는데, 최근에는 지금 한일 관계가 굉장히 첨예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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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계속 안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정치 전문가나 경제 전문가들 분석도 있겠지만, 선생님은 또 한학을 하신 분 입장에서 어떤 괘로, 주역의 괘로 이걸 한번 좀 풀어주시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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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번, 예, 그럽시다.
주역책을 가지고 올까요?
예, 가만 있어봐. 예, 가지고 오시.
예. 어떤 상경이요? 하경이요?
가지고 오시고, 하경.
예. 하경이요?
예, 하경이 있어요. 그런데 미리 집에서 한번 이렇게 괘를 빼봤어요. 중뢰진괘인데, 중뢰진괘 51번 어디 있어요?
예, 중뢰진이요. 예, 예, 377.
64괘 중에 51번째 나온 괘인데, 여기 있네요.
예, 예,
이게 중뢰진괘. 6개가 기죠. 이게 하나만, 이거 자체가 진괘라.
예.
그런데 이게 이제 진괘가
진괘가 두 개 겹쳤네요.
중복됐다고 해서 중뢰진인데, 여기 해석이 다 나와 있네요.
예, 예.
이 진은,
아, 제가 한번 읽어볼까요, 선생님?
예, 예,
우레로, 그러니까 우레는 하늘에서 치는 번개죠.
예,
우레로 형통해질 수 있는 것이니 우레소리에 놀라서 처음에는 두려워서 벌벌 떨지만 나중에는 껄껄대며 웃게 됨이니라.
예, 예, 예,
꽈광하고 울리는 우레소리가 보통 백리는 퍼지는데 그 소리에 놀라 숟가락을 떨어뜨리지는 말아야 할 것이다.
예, 숟가락, 예,
그러니까 뭐 크게 놀라지 말라 이런 말이네요.
예,
이 한문으로는 뭐라고 써졌는지.
예, 진괘는 결과적으로 형통하게 된다 해놓고, 이제 그렇게 먼저 전제해놓고, 진이 이제 막 우레가 막 쳐오면 사람들이 놀라기는 하는데, 여기 뭐 글이 빠졌는데?
예, 예. 아, 예. 예. 예.
혁혁이란 말이 빠졌구만. <laughs> 혁혁이 빠졌어.
예, 예, 혁혁 있네요, 여기. 예.
이제 우레가 쳐오게 되면 사람들이 누구나 다 긴장하고 놀라게 되죠.
예.
처음에는 놀라는데 나중에는 막 껄껄대고 웃는 일이 생긴다.
예. 아, 액, 액, 이게 웃는 소리입니까?
애객이 웃는 소리요.
액액이? 이 혁혁은 놀라는 소리고, 액액, 이게.
혁혁은 막 공포에 떠는 소리고, 혁혁은 공포에 떠는 거고, 소원 애객은 웃는 말이 막 이제 껄껄대고 웃는다 소리.
아, 예. 예. 아, 한자에도 의성어가 있네요?
예, 예. 그런 게 있어요.
<laughs> 액액.
그러고 이제 그리고 진경백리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레가 막 그렇게 막 요란하게 치니까 다 놀래키죠.
예.
그 놀래킨 것이 한 100리쯤 간다는 얘기는 그렇게 널리 퍼진다는 얘기라.
아, 예,
근데 여기서 100리는 남북한이 우리 한반도만이 아니라 한일 간 또는 뭐 주변 여기 여러 나라 다 해당될 수 있어요.
아,
예. 아, 그리고 또 우리가 또 그 해결책을 요즘 뭐 WTO에도 뭐 가서 제소하고 뭐 미국 가서도 좀 협조를 요청하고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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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제기구에 많이 호소를 하죠.
예. 그렇게 해서 결국 우리나라가 지금 잘 대응을 하고 있어.
예. 아, 그렇습니까?
일본이 지금 패착을 딘 거라니까.
아, 예.
지금 처음부터 이 패착을 딘 건데 그렇게 깜짝 놀라는 일이 있어도 여기도 주창이라고 있어.
선생님, 이건 끝에는, 예, 예,
창자가
예.
술자를 말한 건데, 술자.
아, 불상 시창인데, 여기 이렇게 써놨을까요?
예, 여기, 요 비자야. 비수 비자야.
예, 불상 시창입니다.
비수, 시창이 아니라 비수 비창.
예, 불상 시창으로.
비창. 시창 잘못한 비수 비자야. 숟가락 시자라고 비수 비자야.
아, 비자요?
숟가락 시자로 써놨구나. 여기서는 그냥 단순한 숟가락이 아니고,
예,
장남이 아까 제사 지낸다고 했잖아요.
예,
요 작대기는 대한민국을 얘기할 수 있고, 요 작대기는 지금 저 일본 아베를 얘기할 수가 있다니까. <laughs> 그런데 두 지금 장남이 지금 싸움이 붙었어요.
예, 예.
싸움이 붙었는데 오히려 우리가 저기 좋은 일이 생긴다니까. 아무리 그렇게 이제 놀란 일이 있어도 당연히 해야 될 일도 멈추고 안 해서는 안 된다 그 소리라.
아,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너무 놀라지 마라. 이 말이네요.
놀라지 말고 자기 할 일을 해야 된다 그 소리라.
아, 그럼 선생님이 빼오신 괘에 의하면은 상당히 앞으로 낙관적이네요.
자기 할 일을 해야 된다 그 소리. 낙관적 괜찮아요.
예.
괜찮아. 우선 당장은 조금 이렇게 이제 조금 이제 씨름을 하니까 또 기업에서도 좀 피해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나 내가 이제 적괴를 얻고 나서 내 느낌으로 내 영감으로 해석을 한다면 우리 대한민국하고 아베하고 일본하고 지금 이렇게 이제 싸움이 벌어졌는데 그 아베가 패착을 둔 거고 그걸 기회로 해서 우리나라는 기업에서 그렇고 정부에서도 도와주는 일이 뭔 일이 생기냐면 수입 다변화를 꾀한다니까.
아,
그동안은 일본에게만 의존했잖아요. 왜냐하면 그 운송비도 가까우니까 싸고 그러니까 아마 거기다만 많이 의존을 했을 거예요. 이제 그걸 이제 그 약점을 노리고 좀 저렇게 이 아베가 저러는데 이 기회에 그냥 이제 저 소련에서도 도와준다고도 막 그러니까 이제 수입 다변화를 꾀할 수 있고 또 이제 자체 생산도 또 이제 기술력을 이제 발휘해서 이제 그것도 꾀하고 그러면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우리나라가 괜찮아요.
아, 선생님 보시기에는 전화위복의 기회다.
그렇죠. 전화위복의 기회가 될 수 있지.
아베가 패착이다.
사실은 저 사람이 잘못된 거야.
예, 아베가요.
예, 그 꼼수를 쓴 거라.
예.